자, 이번 시간에는 원자 반지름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일단 원자 반지름의 정의를 볼 거예요. 정의를 보면은 같은 종류의 두 원자가 결합을 하고 있을 때 원자 핵 간 거리의 이분의 일이다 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먼저 수소 분자를 볼게요. 원자 핵 간 거리라는 거는 말 그대로 원자 핵 간의 거리를 말하는 거예요. 이 핵 두 개가 있는데 이 사이에 거리가 몇이냐? 칠십사 피코미터라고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거의 이분의 일이라 했으니까 삼십칠 피코미터가 원자 반지름이 되는 거죠. 그리고 금속 나트륨을 볼게요. 금속 나트륨의 경우 여기도 마찬가지로 원자 핵 간 거리를 살펴봐야 돼요. 원자 핵이 여기 있고 여기도 중심에 있고, 그래서 이 핵 간 거리는 삼백칠십이다. 그런데 이거의 이분의 일이니까 백팔십육 피코미터가 원자 반지름이 된다라는 거죠. 아, 그러면은 비활성 기체는 결합을 하지 않는데 어떤 식으로 측정을 하냐 라는 궁금증이 생길 거예요. 그래서 비활성 기체에서는 다른 원자들하고 원자 반지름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아예 비교 자체가 불가능하다라는 특징이 있고, 다음 페이지로 넘어갈게요. 이제 원자 반지름을 어떻게 구하는지보다 원자 반지름의 주기성을 제대로 알고 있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같은 주기에서 원자 반지름이 어떻게 될지 한번 봐볼게요. 같은 주기에서는 원자 번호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원자 반지름이 작아집니다. 그래서 밑에 그림에 보면 리튬, 베릴륨, 붕소, 탄소 계속 원자 반지름이 작아지는 게 보이죠? 이게 왜 그러냐? 이유를 정확하게 알아야 돼요. 전자 껍질 수는 동일한데 유효핵전하가 증가하기 때문이에요. 혹시 유효핵전하에 대한 개념을 정확하게 모르고 계신다면 여기에 카드를 띄워드릴 테니까 여기서 영상을 한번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원자 반지름은 유효핵전하랑 항상 연관지어서 생각해야 돼요. 지난 강의에서 유효핵전하를 뭐라고 정의했냐면 원자 핵이 전자를 실질적으로 당기는 힘이라고 말을 했었어요. 근데 그래서 전자 껍질의 수는 동일한데 원자 핵이 전자를 당기는 힘은 더 늘어나서 반지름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유효핵전하가 증가함으로써 원자핵과 전자 사이의 인력이 증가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여기서 우리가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같은 주기에서는 유효핵전하와 원자 반지름이 반비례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네, 이 내용은 굉장히 중요해요. 유효핵전하 원자 반지름을 연관지어서 생각하는 면에서 굉장히 중요하니까 잘 알아주시고, 유효핵전하는 당기는 힘인데 당기는 힘이 커지면 원자 반지름은 작아질 수밖에 없으니까 이런 관계가 당연한 거겠죠. 네, 그래서 이제 같은 족을 볼게요. 같은 족에서는 원자 번호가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원자 반지름이 커진다라고 나와 있죠. 같은 족에서 원자 번호가 증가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나냐면 일단 전자 껍질 수가 증가하겠죠. 같은 족이니까 전자 껍질 수가 하나씩 증가할 거예요. 그리고 같은 족에서도 원자 번호가 증가하면 유효핵 전하도 증가하게 됩니다. 원자핵의 전하량이 많이 높아지기 때문인데, 그래서 전자 껍질 수가 증가하게 되면은 반지름이 많이 커지겠죠. 그리고 또 유효핵 전하가 증가하게 되면 반지름이 작아질 거예요. 그런데 전자 껍질 수 증가로 인한 반지름 증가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걸로 인한 반지름 증가가 유효핵 전하로 인한 반지름 감소보다 훨씬 크다는 거죠. 그래서 이 전자 껍질 수가 뭔가 연관이 돼 있으면은 얘는 깡패예요. 그래서 항상 누구든지 이깁니다. 그래서 반지름은 증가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밑에 그림을 한번 봐보면 수소, 리튬, 나트륨, 칼륨이 있는데 원자 반지름이 점점 증가하는 게 보이고 있어요. 왜냐? 전자 껍질 수가 증가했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네, 이번 페이지에서도 똑같이 원자 반지름의 주기성인데 그래프로 한번 나타내봤어요. 같은 족에서는 원자 번호가 증가하면 원자 반지름이 증가하는 모습이 보이고, 같은 주기에서는 원자 번호가 증가하면 원자 반지름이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 우리가 이런 식의 그래프를 외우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우리가 딱 간단하게 이 그래프를 한 번에 외우려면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네, 이런 식으로 외워주는 게 훨씬 더 효율성이 높아질 거예요. 그리고 쉬운 문제부터 어려운 문제들까지 이런 식으로 외워두면 문제풀이 속도가 훨씬 빨라져요. 헷갈리지 않을 수 있고 효율적으로 외울 수 있어서 이 내용은 어딘가 필기를 해두시고 문제 풀 때마다 한 번씩 그려가면서 외워주시면 되게 좋을 겁니다. 네, 그래서 원자 반지름의 경향성은 같은 족일 때 원자 번호가 증가할 때 밑으로 내려가는데 이 주기가 아래에 있고 삼 주기가 더 위에 있다 라는 거를 정확하게 외워주시면 되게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